안녕하세요. 이번엔 쌀포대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먼저 세척부터 해줘요. 그런 다음 뽀송뽀송 말려주고요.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 마술펜으로 그려줘요. 중간도 표시해주고요. 방한자로 손잡이 길이를 가늠해보고 정해줘요. 저는 40cm로 정했어요. 그런 다음 싹둑싹둑 재단을 해줘요. 여러 가지 테이프를 대보고 디자인 구상을 구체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본격적으로 봉제를 시작해 볼 건데요. 재단하고 보니까 올이 풀려요. 그래서 먼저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올이 풀려도 너무 풀리는 거예요. 봉제하면 봉제할수록 올이 풀리는 거 보니 약간 망필 느낌이 나요. 순간 만드는 게 막막하니 멍해지더라고요. 너무 올이 풀려서 봉제하는 게 의미가 없어서 저보다 더 작게 우선 다시 한번 그려봐요. 미싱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알겠지만 하다 보면 이렇게 약간 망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면 하기가 싫어져요. 그때부터. 올 풀리기 직전까지 따라 잘 그려봤어요.
처음에 그렸던 대로 먼저 재단을 하고 박으려니까 재단한 순간 이게 올이 다 풀려요. 그래서 지금 우선은 만들어 보기로 하고 결정을 하고 원래 포기할까 했는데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근데 그러면 우선은 좀 더 작게 해서 먼저 라인을 그렸어요. 라인을 그린 다음에 잘라주는 걸로. 왜냐면 이렇게 잘라준 재단한 순간 이렇게 지금 다 얘네들이 올이 풀리거든요. 이걸 놓쳤어. 이렇게 먼저 한 다음에, 그리고 몰라요. 이렇게 만들어 봐야 알겠지만 이쁠지 안 이쁠지는 모르겠어. 내가 생각한 그 느낌이 나올지는 우선 완성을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쌀포대로 원래 비치 가방 느낌으로 만들고 장바구니 느낌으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사이즈가 너무 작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원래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 더 잘라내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 그치. 더 작아지겠지. 그래서 모양은 네모나게 해도 되고, 저처럼 다른 모양으로 해도 되고 그건 크게 상관없어요. 자기 마음이야. 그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네모나게 해도 되고. 근데 과연 원래 제가 생각한 쌀포대는 베이지 컬러였거든요. 근데 요새는 쌀포대들이 다 이렇게 하얀색으로만 나오더라고요. 옛날에는 누런 그 색이었는데. 그래서 얘 좀 약간 앤틱? 앤틱? 이런 느낌? 약간 더 산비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나오고 좀 밝은 컬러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야 먼저 해놔야 올이 안 풀릴 것 같아. 그치? 이렇게 올이 안 풀릴 것 같다는 느낌이지. 박아놔야. 그죠? 이러고선 재단을 해볼게요. 처음 생각한 사이즈보다 아마 작게 나올 거야. 이렇게 되면. 그건 어쩔 수 없어. 포기해야 돼. 네. 원래는 이것도 크게 하고 싶었는데. 그치. 막 이렇게 재단하는 순간 이렇게 떨어지니까 먼저 박음질을 해놔야 된다. 이렇게 너덜너덜해지죠? 그죠? 떨어지. 다시 하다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모양이 안 됐어. 좀 포기하고. 포기해야지 어떡해. 그래서 최종 사이즈는 이렇게 좀 작게 됐어요. 여기 밑에가 너무 휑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좀 돌려줄 거야. 이렇게 해줄 거야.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삼각봉제를 한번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반대편도 똑같이 안쪽으로 뒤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준 다음에 반대편과 똑같이 폭을 잡아줘서 봉제를 시작해줘요. 모든 봉제의 시작과 끝은 대박음질이 필수예요. 그래야 끝맺음이 되는 거 아시죠? 윗단에는 바이어스를 대어줄 건데요. 이 바이어스는 36mm 바이어스예요. 0.9mm 시접으로 박아줄 거고요. 이 가방은 N자 모양이다 보니까 가운데부터 바이어스를 작업해 줄 거예요. 다 박았으면 뒤집어서 말아서 말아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저런 식으로 잡고 봉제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맨 끝에 제가 바이어스 끝나는 부분 맨 끝에 1mm 정도 남겨놓고 박음질을 해줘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처음과 끝은 대박음질은 필수예요. 한쪽이 완성이 됐고요. 반대편 부분에도 똑같이 이 같은 방식으로 봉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뛰쳐나온 저 시접들을 정리를 해주고요. 이제는 손잡이가 포함된 나머지 부분을 바이어스를 쳐줄 거예요. 바이어스 시작점은 본인이 시작하기 편한 부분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0.9mm 시접으로 쭉 박다 보면 이제 손잡이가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저 가운데 U자 있죠. 저 부분과 맞닿는 부분인데요. 여기서 꼭 주의할 점은 여기도 이제 끝날 때 대박음질은 필수고요. 이렇게 지금 손잡이를 40cm라고 제가 정했잖아요. 40cm를 정한 다음에 딱 그 줄자로 잰 다음에 그 부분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저 U자 부분을 또 만나기 직전까지 바이어스를 뺑 하고 둘러주는 거예요.
저기 보면 U자 부분의 시작점과 또 다시 맞물리죠. 여기서 대박음질 해주시고요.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손잡이 40cm를 이렇게 줄자로 확인한 다음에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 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그 반대편 U자 부분과 맞물리는 부분에 이렇게 대박음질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는 처음 시작했던 부분과 만날 때까지 계속 뺑 둘러주면 되는 거예요. 찍을 때 저렇게 끝부분으로 저렇게 미싱기가 다 가려질 줄 몰랐어요. 자, 한 바퀴 다 둘러서 봉제가 된 상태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말아서 말아서 박아야 될 차례가 왔어요. 이 부분이 이제 초보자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인 거 알아요. 이번에도 똑같이 1mm만 남겨놓고 끝단을 박으면 돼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안쪽을 한번 말고 양쪽 말고, 자, 또 다시 반을 접어서 저렇게 줄을 만든 다음에 딱 반이 잘 겹쳐져야 돼요. 이렇게 잘 잡고 뚜루루 박으면 돼요. 뚜루루 쭈루루. 만들다 보니까 느낀 점은요.
쌀포대도 이뻐야 돼. <laughs> 그래야 만들었을 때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특출나게 디자인을 잘하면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해야 되지? 좀 패치 같은 걸 사서 붙여볼까요? 실은 근데 이걸로 나는 액세서리를 많이 하고 싶진 않아요. 정말 그냥 간소하게 깔끔하게 이게 약간 이게 외국 감성처럼 느끼게 이렇게 미쿠미쿠 감성처럼 이렇게 하고 싶은데 유럽 감성.
블란서 느낌의 이체리 느낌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거는 안 나올 것 같다. 거길 가야 되겠다 들고. 그러면 느낌 날라나 모르겠지만 여하튼 완성까지는 해볼게요. 완성해보고 뭘 해봐야지 뭐 어떻게 이거를. 그지? 이렇게 지금 이제 파이핑 돌릴 때 이렇게 보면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실은 이거 다림질을 해서 작업을 하면 편해요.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4등분으로 이렇게 박아놓고 다림질 쭉 미리 해놓으면 작업 편하죠. 아니면 이렇게 라빠 치는, 파이핑 치는 이거 도와주는 기계도 있거든요. 근데 제 거는 보면 미싱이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게 잘 안 돼. 달아봤는데 안 돼, 안 돼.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시간을 더 아끼더라고요, 나는. 그걸 넣었다 뺐다 하는 게 오히려 더 시간이 걸려. 이렇게 쭉 전 개인적으로 이게 다 그냥 아무것도 안 그리고 아무것도 도움을 안 받고 했을 때 했는데 딱 떨어진다. 그러면 이게 쾌감이 조금 이루 말할 수 없어. 그치만 삑사리가 난다? 그럼 좀 짜증이 나죠. 응? 그리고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배울 때는 다림질을 해서 하라고 배우기도 했고요. 아니면 라빠 치는 기계가 실은 따로 있지. 이렇게 파이핑 치는 기계 따로 있는데 난 없으니까 파이핑 치는 기계가 손으로 쳐야죠. 이렇게. 끝이 보입니다. 거즈가. 아이고, 이렇게 삑사리가 나. 그럼 어떻게 뒤로 갔다 다시 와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떤가? 어떤가 모르겠네. 우리 멀리서 볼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쓰레기 같은가? 어떻게든 해봐야지. 예쁘게. 그죠? 뭐라도 해봐야지. 뭐 어떻게 이렇게 되면서.
이 부분은 선택사항인데 저는 이제 장바구니를 활용할 거라 이렇게 접어서 가방에 쏙 들어갈 수 있게 만들 거거든요. 3등분해서 접을 거기 때문에 이거의 한 가운데 부분에 오늘은 이렇게 꺾은 다음에 또 박음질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박음질을 또 오늘 이거는 어제 가방만 만들어 놓고 오늘 애들 보내놓자마자 고리만 하려고요. 지금 아침부터 미싱기를 켰어요. 그래서 해놓을게요. 좀 넓게 잡았어요. 왜냐면 여기에 단추를 할 거거든요. 이쪽에다. 그래서 조금 탄탄히 하려고 좀 두껍게 잡았어요. 이렇게 접잖아요. 이렇게 접어. 끈은 여기 안쪽에다 넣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똑딱이를 이걸 달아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할 거라는 거지. 이렇게 똑딱이 똑딱. 똑딱이를 달아볼게요. 잠깐 있어. 구멍을 뚫어주고 이렇게. 이게 암수가 있어요. 이게 튀어나온 거, 이렇게 들어간 거 똑 하고 해줘. 그 다음에 이렇게 맞춰서 꾹 눌러줘. 이 부분에 맞춰서 또 똑딱이를 달아줘. 여기 정도 좋겠네요. 여기 정도. 가운데 부분 똑같이 달아줘. 한 다음에 이렇게 똑 해줘. 이렇게 해줘. 끝. 그러면 이제 나중에 얘를 말아서 어떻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이다. 이렇게.